잠시만요. 스톱. 자, 얘를 처음에 잡기 어려우면 좀 크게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잡아주세요. 자, 이렇게. 여기 정도 왔다고 그냥 막 밀지 마시고요. 끝까지. 예, 지금 그 느낌대로 끝까지 가는 거예요. 좋아요. 자, 바닥을 좀 더 얘 힘 더 주고 바닥을 좀 더 긁어줄게요. 좋아요. 그 느낌대로. 예.
커피 찢어질 것 같은데.
과감하게 하세요. 어차피 정리하면 되니까. 예. 됐어요. 잘했어요. 봐봐요. 봐봐요. 예, 여기서 힘이 잘 들어간 거예요. 여기서. 여기까지는 떠가지고 제가 잡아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그 느낌으로 가야 돼요. 여기서는 이렇게 갔으면 살이 이제 다 날아가는 거죠. 먹을 게 없어져요. 그래서 바닥을 좀 긁는 느낌으로. 이 손이 중요해요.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밀면서, 그리고 밀면서 이런 식으로. 잠깐 다시 해볼게요. 잠시만요. 네. 아, 예, 사장님, 예. 그냥 물건 넣어주세요. 긁으면서. 그 그립 잡은 손이 되게 중요해요. 당기면서.
야, 너 잘했네.
네. 무언의 승리자가 된 듯한 그 웃음으로 보이는 거.
야, 잘했네. 야, 나 몇 번 해봤는데도 이러냐?
어깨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, 지금.
와.
어깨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. 좀 살 빼시고. 잠시만요. 한번 봐드릴게요. 천천히, 천천히 하셔도 돼요.